여러분은 어떤 마을에 살고 계신가요? 주민이 마을의 일을 결정하고 마을 문제를 해결할 때 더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주민이 주인이 되는 주민자치. 광진구 주민자치회 시범사업을 소개합니다.
주민자치회는 그동에 살고 계시는 주민들이 더 많이 참여해서 그동에 필요한 일들을 찾고 해결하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주민자치 사업의 첫 단계는 주민자치회를 알리고 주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다양한 방법의 홍보가 필요하겠죠? 구청과 동주민센터 홈페이지에 알리거나 홍보 현수막을 게시하고 다양한 행사장이나 찾아가는 설명회 등을 통해 주민자치회를 알려나갔습니다. 광진구는 다섯 개 동이 시범사업으로 주민자치회라는 문을 열었습니다. 주민자치회는 주민이 권한과 책임을 가지고 마을의 문제를 주민 스스로 해결하는 주민 대표 조직입니다. 주민자치회 의원은 추첨으로 선발되며 추첨 자격을 얻기 위해 주민자치학교 여섯 시간 사전교육을 꼭 이수해야 합니다. 주민자치학교 교육 목적은 주민자치회의 정책과 사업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주민자치회를 구성할 위원들의 사전 만남의 기회가 됩니다.
주민자치를 통해서 저희 주민들이 내가 하고 싶은 그런 필요로 하는 요소 요소에 우리의 마음이나 뜻이나 하고 싶은 그런 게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많이 있었어요.
우리 자양사동이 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이 사진을 골랐습니다.
주민들이 우리 마을을 스스로 발전시킬 수 있게 하는 과정을 함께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오일 주민자치회 위원 추첨을 진행함에 있어
공정하고 성실하게 임할 것을
공정하고 성실하게 임할 것을 선사합니다.
특정 성별이 육십 퍼센트를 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주민자치회는 삼 년에 걸쳐 자치회 신규 구성, 분과 구성, 자치계획 수립, 정책 공유회, 주민총회, 실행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예, 남자 이재영님, 신상호님이, 여자 윤선웅님
추첨되셨습니다.
공명정대하게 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고요. 주민자치를 통해서 많은 발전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중곡 사동이 먼저 시범동이 되어서 주민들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사회, 지역, 마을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
합심을 해서 우리 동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우리 구를 위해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에, 이제 다섯 개 동만 시범동으로 출발합니다. 문제점이 무엇이 있나 파악하고 그 문제점을 동네 사람들이 머리를 맞대고 같이 고민하고 지혜를 모아서 해결 방안을 찾는 거죠. 이게 자치입니다.
위촉장 구의제이동 주민자치회 위원, 구의제이동 주민자치위원회 위원 조.
하나, 주민자치회 위원은 정치적 활동을 하지 않으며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를 다한다.
위촉장 하양동 주민자치회 위원 이정민님.
하나, 주민자치회는 모든 활동에서 주민의 참여를 보장하고 주민이 함께하는 열린 조직으로 운영한다.
지금 우리의 참여가 더 넓은 풀뿌리 민주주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광진구 주민자치회는 모든 활동에서 주민의 참여를 보장하고 주민과 함께하는 열린 조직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주민자치회에 참여하세요.
같이 더하기 광진.
활동은 우리가 스스로, 권한은 더 많은 주민과.